시술을 잘못해서 실패를 하는 게 있죠, 그죠? 시술을 잘못해서 실패하는 게 있잖아. 우선 실패의 원인. 첫 번째는 잘못된 시술을 했다. 지금 우리 이 선생이나 선수는 이게 잘못된 시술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과정을 익히는 거야. 시간이 걸리는데 이거 역시 본인이 노력하지 않으면 안 돼. 본인이 나의 발전, 자기의 발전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지. 그리고 또 하나는 또 실패하는 원인이 또 하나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? 잘못된 시술 말고 또 실패할 수 있는 원인이 뭐가 있을까요? 장준경 실장님.
네, 관리 소홀.
맞았어요. 맞아요. 맞았어요. 잘못된 관리. 이게 있을 수 있어요. 그죠? 네. 그러니까는 우리가 이가 빠졌다. 이가 빠졌어. 다른 사람 이는 멀쩡한데 그 사람, 어떤 환자분의 이는 빠졌다 그러면 뭔가 관리가 물론 약할 수 있어요. 체질적으로 약할 수 있지만 잘못된 관리가 에어컨 조금 잠깐 끄든지 해야 되겠다. 이제 날씨가. 관리가 잘못된 거예요. 우리는 어쨌든 잘못된 시술에 대해서는 의사가 다시 제대로 시술을 정확하게 해줘야 되는 게 있고, 그죠?
그 다음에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은 환자가 관리하는 습관을 바꾸지 않으면 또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. 예, 풍치라는 게, 우리가 치주염이라는 게, 예, 어떻게 보면은 환자가 이를 좀 너무 잘못 닦았다기보다는 대부분의 경우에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어금니 쪽에 칫솔이 잘 안 간다든지 그런 경우도 있지만, 대부분의 경우에 나는 체질이 약한데 그 체질이 약한 거, 치아가 약한데 잇몸이 약한데 잇몸이 약하니까 보통 사람과 달리 관리를 열심히 해야지 오래 가는데, 그게 관리가 제대로 안 되면 또 망가질 거예요. 그러니까는 시술을 잘 했다 하더라도 관리가 안 되면 또 망가질 거예요. 그죠? 이걸 분명히 환자분한테 알려줘야 되는 거예요. 그렇잖아요? 예. 그러니까는 뼈가 부러져서 기부스를 하고 있어야 이게 뼈가 붙는다고 그랬는데, 기부스 제대로 안 하고 있으면 뼈가 안 붙을 거 아니에요. 평생 가도 뼈가 안 붙을 거예요. 그런데 여기서도 이제 또 병원에서 해야 될 일은 이 환자분이 제대로 이를 닦고 있는가 하는 거에 대해서 모니터링을 해줘야 된다고. 관리를 제대로 하고 있는가. 그러니까 우리가 3개월이니 6개월이니 뭐 1년마다 오라고 하는 거는 환자가 닦는 정도에 따라서 시간을 이렇게 간격을 둬가지고 제대로 닦는지 하는 거에 대한 모니터링을 해줘야 된다고. 그렇겠지? 응. 아, 이거 그냥 당신이 잘못 닦았어요 해서 끝낼 게 아니라 이것까지 해주기 위해서 정기적인 리콜 체크를 하고 자꾸 얘기를 해주고 그렇게 해줘야 되겠다, 그 얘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치아가 이렇게 있고 이게 뭐 5번 치아, 자연치아가 있다고 쳐. 여기 6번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 6번에다가 임플란트를 이렇게 심어야 돼. 이렇게 심어야지 맞는데, 치아가 있고, 치아를 뭐 6번 치아를 이렇게 심어가지고 이렇게 삐딱하게 만들어 놓는 경우도 있어요. 그죠? 그러면은 이 보철물에 대해서 이게 자꾸 여기서 힘을 가하면은 이게 자꾸 쓰러지는 힘이 가해지고 나사가 풀리거나 뭐 이런 잘못된 시술을 하면 안 되겠죠. 잘못된 시술이라는 거는 이게 우리가 파노라마 엑스레이로 볼 때 이런 각도도 있을 수 있지만 이렇게 단층 촬영해서 보면 여기 대합치가 있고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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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가줘야 되는데, 이렇게 들어가줘야 되는데 뭐 너무 이쪽에다 놓는다든지 이쪽에다 놓는다든지 해도 또 마찬가지예요. 그거는 시술이 잘못되면 그거를 그냥 다시 고쳐주는 수밖에 없어요. 그죠? 이제 이런 부분이 어떤 기계적인 실패에 대한 얘기라면, 그 다음에 또 어떤 분이 이렇게 자꾸 나사가 풀려서 오는 분이 있잖아요. 이제 나사가 잘못될 수도 있고 어떤 부속의 연결이 잘못됐을 수도 있고 그래요. 우선은 나사를 조여서 확인을 하고 교합을 조절을 하고 그래도 안 되면 다시 만들어줘야 되는데, 제일 나쁜 거는 뭐냐면 임플란트가 불량품이다 그러면 그건 임플란트를 바꿔야 되는데 그건 환자한테 굉장히 큰 일이 되잖아요. 근데 그거는 어떻게 보면 병원의 잘못은 아니에요. 여기에 식약청에서 허가를 받고 거기서 이렇게 나온 거기 때문에 이건 이제 기계적으로 이렇게 볼 수가 있다는 거. 또 하나는 이제 생물학적인 실패에 대한 얘기는, 치아가 있고 주변에 이제 치조골이라는 뼈가 있고 잇몸이 둘러싸여 있고 그런데 잘 닦이질 않아서 뼈가 이렇게 이렇게 이제 내려가서 망가지신 분들한테 이를 빼고 뼈를 다시 쌓고 임플란트를 하는데, 뼈라는 거는 이렇게 만약에 이런 식 이렇게 망가진 경우에 뼈를 싼다 하더라도요, 뼈는 항상 건드려지지 않아야 굳어지는 거예요. 뼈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뼈 세포에 의해서 뼈들이 조금씩 조금씩 어떤 거든지 우리가 뭐 살도 마찬가지예요. 사실은 뭐 화상을 입어서 피부 이식을 했다. 그러면 이게 흔들리지 않아야 이렇게 제대로 치유가 되는 거거든. 근데 여기 음식이 자꾸 눌리고 어쩌고 하면 요즘에 그 조금 뭐가 잘못 환상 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냥 내가 병원에 가서 시술을 받으면 나는 아무런 주의를 안 해도 그냥 이게 저절로 나아야 된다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. 그렇지 않아요. 낫고 나면 뭐 어떤 분은 이렇게 뭐라 그럴까, 재활치료라는 걸 열심히 본인이 해야 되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. 그건 저절로 다 되는 게 아니라 내가 해야 될, 환자가 해야 될 몫이라는 게 꼭 있고, 그거를 알려주고 그게 되도록 이렇게 계속 체크를 해주고 그렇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이런 경우도 마찬가지예요. 이렇게 설사 이렇게 뼈가 망가지면 우리가 여기다가 뼈를 쌓아놓으면 비교적 뼈가 잘 되지만 이런 데 눌린 데는 절대로 뼈가 될 수가 없어요.
그러니 뭐 이렇게 똑같은 양이라고 할지라도 이거나 이거나 양이 똑같다 할지라도 이 세포들이 작용해야 되는 거리도 멀고요. 그래서 건드려지는 양도 많고 하면 이게 제대로 뭐 거의 뭐 한 이 정도 이렇게 되고 나머지는 다 망가지고 그럴 건데, 이거를 환자가 주의를 해주지 않으면은 몇 번을 해도 계속 망가질 수밖에 없다고. 그렇게 해서 그러니 뭐 보통은 이제 어렵다 안 된다 해가지고 이렇게 뼈를 쌓는 경우는 더 말할 것도 없을 거예요. 그지? 최대한 우리가 틀니도 이렇게 얹혀놓고 틀니도 가급적 움직이지 않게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임시 임플란트라는 거를 꽂아가지고 틀니가 흔들리지 않게 해주는 경우도 있잖아요. 틀니를 덮어놓는다는 거는 이 뼈 쌓아놓은 게 흔들리지 않고 그대로 있어주라고 하는 건데, 식사를 하다거나 뭐 하다가 이게 자꾸 건드리고 건드려지고 하면 이게 뼈가 이대로 굳을 수가 없으니까 경우에 따라서는 뭐 이렇게 돼가지고 여기다 뼈를 쌓고 여기다가 임시 임플란트 같은 걸 넣어서 틀니가 조금이라도 덜 움직이게. 그리고 가끔 여러분이 이제 우리가 보호 틀니를 해주는 경우에 틀니를 수정을 한다든지 체크를 하려고 할 때 틀니를 안 갖고 왔다. 이거는 24시간 낀다고 볼 수가 없는 거잖아. 내가 조심하지. 내가 조심한다고 될 문제가 아니에요. 우리가 그냥 말하고 물 먹고 하는 과정. 밥을 안 먹어도 말하는 데서도 혀가 계속 움직이는데, 그러니까는 그런 부분, 그러니까는 좀 난이도가 높은 진료를 할수록 그에 따른 주의사항도 철저하게 지켜줘야 된다.
아, 네. 저 이미 출근했어요. 아, 네네네.
이거 좀 다시 켤래요?
뭐라고?
그렇게 해서 뼈를 다 만들었는데, 뼈를 힘들게 뼈를 만들어서 여기다가 임플란트를 심고 여기다 이를 만들었다 그랬는데 내 책임은 여기 없어요 라는 식으로 하면은 그거는 점점 이렇게 가라앉는 것밖에 안 돼요. 내가 책임을 질라는 자세로 가야 되는 거지. 그래서 이제 지금 어떤 잘못된 시술과 잘못된 관리에 대한 거에 대한 얘기를 좀 했고.